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이민생활 채널宇津井ヒロシ입니다. 여러분이 일본 여행 계획하실 때 어디 갈까부터 시작하면서 이용하시는 공항이 결정되겠죠? 그런데 인기가 많은 지역에 가면 사람들이 워낙 많아 출입국 시 대기 시간 때문에 소중한 여행 시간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에 돼버립니다. 그런데도 도착 현지 정보를 미리미리 알게 되면 앞으로 오는 상황으로 어느 정도 예측 계산이 가능이 되고 어떻게 움직이면 되는지를 머릿속에 들어가 있으니까 시간도 스트레스도 줄어집니다. 이 채널에서는 일본 여행 가시는 시청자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이러한 문제에 도움이 되도록 일본 현지 정보를 올린 채널입니다. 이번엔 나고야 추부 국제공항에 대한 정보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 모두가 현지 정보를 잘 이해가 되도록 최대한 편집이 없이 공개하고 있습니다. 개요란에 재생 인덱스를 붙여드릴 테니 혹시나 필요 없는 정보가 있으시면 띄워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일본 나고야 추부국제공항에 Let's go! 오프닝 영상을 보시다시피 요즘은 오후에 돼도 인천공항 출입국장에서 보안검사장에 들어가는 대기줄이 길어서 시간 여유를 잘 챙겨야 하는 것이 시작입니다. 보딩이 완료가 돼도 삼십 분 정도 출발을 못하고 기내에서 멍때리다가 이륙 후 한 시간 사십 분 만에 나고야 추부국제공항에 도착합니다. 역시 인천공항 운항편수 중카이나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는 언제든 delay가 될 수도 있다고 보셔야 하고요. 이번도 사오십 분 정도 늦게 도착했습니다. 추부 국제공항은 다른 공항 대비 사람이 없어서 완만하게 입국할 수 있습니다. 도착 로비 나가마자 바로 앞에 있는 표시판 보시면 버스 전철을 출발한 시간이 확인 가능하고요. 나고야 시내까지는 메이테츠선 특급 뮤스카이를 타고 가시는 게 가장 빨리 이동 가능합니다. 나고야역까지 천이백오십 엔 이십팔 분이 소요합니다. 개요란에 링크를 붙어 있어서 자세하게는 이쪽으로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버스를 이용해서 시내까지 가면 한 시간 정도 걸리고 요금이 천오백 엔입니다. 나고야, 사카이 니시까지 한 번에 갈 수 있는 편의선이 있는 반면 시간이 걸리고 운항편수도 많지 않아 전철을 이용하시는 게 권장합니다. 도착 로비 나가서 왼쪽으로 가면서 바로 오른쪽으로 가면 액세스프라자 중앙광장으로 연결되는 콘코스가 있습니다. 액세스프라자 중앙광장 왼쪽에 전철을 타는 곳이 있습니다. 매표소입니다. 자동 매표기 바로 옆에 유인창구도 있습니다. 여기서 주차장과 이 터미널에서 가는 연결 통로, 주변 호텔에 가는 통로가 있습니다. 편의점 오른쪽에 있는 에스컬레이터 아니면 엘리베이터를 타고 일 층에 내려가시면 버스 타는 곳과 렌터카 인수장이 있습니다. 패밀리마트 왼쪽에 흡연소도 있습니다. 일 층에 내려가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를 내려가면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과 매표소가 있고요. 왼쪽에 쭉 걸어가시면 렌터카 인수장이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추부국제공항에서 주로 이용하는 이동 경로인데요. 제가 알기로는 한국에서 추부국제공항에 도착하는 항공편 대부분이 일 터미널에 도착하는데 일부 항공사, 예를 들어 제주항공을 이용하실 때 이 터미널에 도착합니다. 이 터미널에서 일 터미널 측에 있는 액세스프라자까지는 순환버스를 이용하시거나 연결 통로를 이용해서 이동해야 합니다. 이 터미널 도착 로비에서 일 터미널 액세스프라자 중앙광장까지 가는 이동 경로를 살펴볼까요? 순환버스는 십오 분 간격으로 운항하고 있습니다. 연결 터널을 이용해서 걸어가면 칠 분가량 거리입니다. 타이밍이 안 맞으면 걸어가시는 게 빠른 것 같습니다. 이번 일 터미널까지 걸어가 보겠습니다. 연결 터널 중간에 있는 먹거리와 박물관에 있는 시설에는 비 칠팔칠 실물이 전시하고 있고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오후 다섯 시까지 운영하고 있고 이번엔 다섯 시를 넘어서 안에 못 들어갔습니다. 기츠파크도 있어서 아이들이 좋아하겠네요. 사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일 터미널까지 가는 연결 통로는 변명 에스컬레이터가 있어서 걸어가도 많이 힘들지 않겠습니다. 출국할 때는 올라왔던 길 바로 옆에 더 올라가시면 출국장이 있습니다. 오른쪽은 국내선 출국장이고 왼쪽이 국제선 출국장입니다. 또 한층에 올라가면 먹거리와 쇼핑몰이 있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양쪽에 다양한 음식거리와 쇼핑몰이 있어서 출발 시간까지 여유가 있을 때는 잠깐 들려서 구경하거나 식사하는 것도 좋습니다. 한 바퀴 돌아볼까요? 여기는 센토리의 명물 목욕탕 스카이스파입니다. 입장료는 천오백 엔, 이착륙하는 비행기를 보면서 목욕할 수 있고 사우나도 있습니다. 목욕하고 상쾌한 상태로 마시는 생맥주와 돈코츠라면이 행복한 한순간입니다. 출발 시간까지 두 시간 이상 있다면 꼭 한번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추부국제공항은 후쿠오카나 오사카처럼 보안검사장에 들어가는 아주 긴 대기줄이 안 보입니다. 그래도 주말이나 시간대에 따라 혼잡 상태에 될 수도 있으니 여기서도 시간 여유를 챙겨야 합니다. 많은 추억들과 짐들을 잘 챙기시고 무사히 귀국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만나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